다음으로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님 <laughs> 질문해 주세요. <laughs> 한번 봐주셔야지. <laughs> 평소 안 쓰던 단어 썼는데. 네, 질의해 주십시오.
자주 좀 쓰세요. 예, 존경하는 유상범 위원장님, 위원장님 자리에 앉으니까 잘 어울리는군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 중랑구 갑이고요. 아, 고향이 경북 상주입니다. 그래서 오늘 대구로 제가 국감에 오게 되었다는 말씀드리고요. 와보니 아, 법원이 너무 어, 여기 몇 층입니까? 오 층 올라오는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? 법으로 엘리베이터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옮긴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 또 어느 세월에 옮기고 어느 세월에 지어지나요? 좀 더 적극적으로 행정을 하셔서 많은 민원인들이 오거나 국민들이 올 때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고등법원장님 애쓰시겠습니까? 그것도 능력이십니다.
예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예, 더 좋은 환경, 대한민국이 위상이 많이 높아졌습니다. 그런데 법원은 점잖으셔서 그런 요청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제가 공개적으로 강력하게 요청하고 예산도 많이 확보하는 것이 국민과 빠른 판결을 위해 좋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열심히 잘 하십시오. 예. 어, 오늘 오다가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김건희 무혐의를 검찰이 발표했다고 합니다. 검찰이 참 겁이 없어요. 이제 이 년 반도 안 남았는데 참 겁이 없어요. 김건희 대통령 부인에게 무혐의를 하다니요. 참 겁이 없습니다. 관계자들이 모두 다 처벌을 받았습니다. 얼마 전에는 쩐주라고 하는 사람은 손해를 봤어요. 손모 씨. 그럼에도 그 사람을 법원에서 방조 혐의로 다시 기소해라 라고 법원에서 아, 판단을 해줘서 방조 혐의로 다시 기소했고, 그래서 그 사람이 형을 받았습니다. 법원이 참 잘하셨습니다. 검찰이 이리 빼고 저리 빼고 권력에 아부하고 이러는 것을 법원이 그대로, 그래도 방조 혐의로 기소하라고 해서 그 사람이 처벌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김건희 여사 처벌 차례예요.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기소를 하지 않아서 법원이 판단 내려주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네요. 그것을 노리고 혹시나 기소하면 법원이 큰 처벌을 할까 봐 검찰이 무혐의를 내렸는데요. 이번에 무혐의는 윤석열 정권과 김건희 모두 다 거세게 흔들어서 끝내는 그런 결정에 아주 지옥의 날이 될 것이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화면 하나만 봐주세요. 화면 하나 보시면 그 화면에 그렇게 나옵니다.
예, 저 큰 화면엔 안 나오고 저기 작은 화면들을 봐주십시오. 김건희 여사의 엄마 최은순이 주식을 팝니다. 육만 이천 주를 팔아요. 최은순이 뭘 알고 팔겠어요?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이 알려줬다는 거예요. 그거 있지, 빨리 팔래. 내 거 다 팔아, 싹 다 팔아. 그래서 육만 이천 주를 팝니다. 팔았는데요, 삼십이 초 만에 오른쪽에 김건희가 삼십이 초 만에 그걸 삽니다. 육만 이천 주 싹 다 판 걸 김건희가 다른 사람 것까지 팔만 칠천 주를 삽니다. 우리 고등법원장님, 이런 일 할 수 있으시겠어요? 엄마가 육만 이천 주, 약 이억 원어치예요. 그런데 이거를 김건희 여사가 손도 크지요. 훨씬 더 큰 금액으로 삽니다. 같은 값인데 다른 관계자 거랑 같이 해서 팔만 칠천 주. 제가 계산해 보니까 약 삼억이 훨씬 넘어요. 그걸 삽니다. 누가 통 크게 엄마가 이억 팔고 그걸 삼십이 초 만에 삽니까? 이걸 우린 통정매매라고 합니다. 이것이 법원에 판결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무혐의 칩니다. 검찰이 겁이 없어요. 이 얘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이에요. 검찰이 참 겁이 없습니다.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재정 신청할 수 있도록 법안을 냈고 이것을 만들어서 법원이 판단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. 다음 넘겨주십시오. 우리 부산 어, 고등법원장님, 얼마 전에 어, 그 돌려차기 남자 아시죠? 부산의 돌려차기 남자. 나가면 가만히 안 둬. 돌려차기 남자가 피해자의 집 주소와 개인정보를 다 알고 있답니다. 가해자가 주민등록번호나 모든 걸 달달달달 외우고 있으면서 보복하겠대요. 아니, 잘 알지도 못하는데 돌려차기를 해서 그 피해자를 실신시켜놓고 가서 성폭행한 겁니다. 그 검찰이 잘했어요. 그 무혐의 치는 그 검찰들과 다르게 현장에 있는 검찰은 이 돌려차기 남자에 의해서 피해자가 엄청나게 피해를 받고 또 사각지대에 가서 강간당한 것까지 밝혀냈습니다. 그런데 이십 년형입니다. 이게 이십 년형 정도가 맞습니까? 고등법원장님? 부산고등법원장님? 맞습니까?
네, 뭐 제가 그 구체적인 사건이 이미 선고된 사건에 관해서 양형의 당부에 관해서는 제가 구체적인 사안을 어, 정확하게 사건 전체에 대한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하기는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만은 알고는 있습니다.
부산의 아주 유명한 사건이에요.
네, 네.
그러면 알고 오셔야죠. 예.
조금 피해자나 국민의 눈높이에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.
네, 네.
피해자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 주민등록번호하고 모든 걸 달달 외우고 있답니다. 부산지법원장님, 민사소송이 들어왔는데 그 민사소송장을 낼 때 피해자가 집 주소도 쓰고 주민번호도 쓰게 되어 있지요.
맞습니까 이게? 제가 형사 수사 받을 때 피해자의 주소와 이걸 쓰게 해놔서 그걸 제가 법을 바꿨어요. 십구 대 국회의원으로 있을 때. 근데 제가 민사법까지는 못 바꿨나 봐요. 여기에 이것을 딱 하니 올려놓으니 이 소장을 받은 가해자가 그걸 달달달달 외우고 내가 나가면 너 배부터 쳐서 죽여버릴 거야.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이 부분 저희가 법안을 바꿀 또 법 개정에 들어갈 거니까요. 이렇게 피해자의 보복이 우려될 때는 쓰지 말라고 하셔야죠. 맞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?
예,
향후에도?
예, 조금 보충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해보세요.
예, 그 저, 제가 알기로는 그 사건이 전자소송으로 접수되는 그 감사반장님 조금 더 답변, 예.
네, 말씀하시죠.
그 전자소송으로 접수된 사건이었고 전자, 현행 전자소송 시스템에서는 전자소송으로 소장이 접수가 되면 법원이 관여할 그 시점이 없이 그 바로 그 피고한테 송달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었던 걸로 같고요. 그 지금 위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의 문제점 때문에 그 법원이 그런 단계에서 개인정보 보호 조치를 할 수 있는 민사소송법 개정안이 내년 칠월부터는 시행되는 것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서 방금 말한 현행 그 전자소송 시스템의 문제점도 지금 우리 그 행정처에서 하고 있는 그 전자시스템 그 신세대 그 하면서 개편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말씀드리고, 다시 한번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긴 데 대해서 저희 그 소속기관장으로서 사죄 말씀드리겠습니다.
실시 얘기까지 기다리지 말고, 아, 이게 보복과 이게 우려될 때 가릴 수 있게 전자소송 시스템에서 전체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이게 부산지방법원만이 아니라 전체 그렇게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바꿀 수 있게 해주시고 저희 국회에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.